이중선 베어버렸어요. 썰어버렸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중선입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 자, 바로 흑기사 프로입니다. 파츠가 이제 태액 와골 풀 파츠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요거 이제 한번 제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흑기사 하면 이제 최근에 나온 X엔진 흑기사 X가 감속이 좋아가지고, 자, 요것도 감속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야, 이게 프로 등급인데도 감속이 이 정도면 굉장히 좋은 겁니다. 지금 133, 130대가, 와, 뭐야. 이건 안되고. 와, 거의 120 후반이 딱 한 번밖에 안 찍히고 나머지는 다 130대가 찍힌 걸로 봤거든요, 저는. 감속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포레스트 지그재그. 자, 이분이 L1인데 한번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완주 자체가 힘들 것 같은데 한번 열심히 달려가지고 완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프로 등급의 카트바디는 이거 빌드가 없어가지고 잘, 이 대겸이 형 불러야 되는데. 오우씨. 야, 근데 감속은 진짜 좋다. 이거 코너링이 되게 빨리 막 돌아가네. 아, 그래도 기다려 주시겠지. 어떻게 매정하게 그냥 혼자 들어가시겠냐.
매정하시네. <laughs> 파라곤 같은데? 뭔 차지 저거? 그건 무슨 차죠? 파라곤 대 흑기사! 흑기사 대 파라곤! 경기 시작했습니다. 어우, 씨. 어우! 야, 저거 SR이네. <laughs> <laughs> 묻고 또 불러가. 프로 등급으로 투부를? 아, 야, 이거, 아, 안 돼, 이거. 이거 성공할 수가 없어. 나도 순정이 있어. 이건 뭔 말이야. 자, 흑기사 프로로 이제 리그맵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이거 마지막에 긍플라이 이거 무조건 할 것 같은데?
속도가 밀리긴 한다. SR한테. 감속은 안 밀리네. 야, 개빡센데 이거? 오, 뭐야, 오케이. 야, 이게 속도가 안 돼. 야, 감속, 감속. 오, 뭐야, 뭐야. 아이씨. 자, 다음 맵은 신화 오딘의 궁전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3기둥 때문에 정말 고생이 많았던 맵이었는데 옛날에 제가 골습을 타고 예, 좀 흑역사인데 많이 개고생을 했었죠. 야, 요걸로 3기둥이 되나? 오, 뭐야. 아이씨. 에이. 잡기 힘들 것 같은데? 보인다, 보인다.
3기둥만 성공시키면, 뭐야, 됐네? 좋아, 좋아, 역전 간다. 아이씨! 아, 속도가 너무 안 돼. 자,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 흑기사 프로 한번 타봤는데, 흑기사 감속이 좋은 게 되게 옛날부터 이어져서 이제 지금 이제 흑기사 X까지 온 것 같은데, 이거 가지고 계신 분 정말 한번 타보세요. 감속만큼은 정말 최고입니다. 아직까지도 프로 등급인데도 감속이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